모니터가 도착을 해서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 이거 매우 기모찌하군요. 자, 해서 이걸로 봐야겠다. 오케이. 이러면 될 듯.
고맙네, 고마워.
이 지진 악마 때문은 아닐 거야. 우마르 젠장, 이게 다 피에르 그 녀석 때문에. 그래, 피에르 수염만 멋지 망할 우마르 녀석. 바운투르님께서도 피에르를 만나본다고 하셨지. 길을 따라서 가면 네피르를 만날 수 있을 거야. 괴물들 때문에 가는 길이 험하니 조심하고. 야, 뭐 욘은 괴물의 땅인가요?
이러다 광물을 다 잃겠어.
괴물들이 존나 많네. 얘들이야? 와, 근데 모니터 두 개 쓰니까 기분 졸라 색다르다. 어, 저는 여태까지 원 모니터로 했었는데 듀얼 다니까 진짜 기분이 신기하네요. 일단 오른쪽 이렇게 쓱 돌아보면은 화면이 꺾여가지고 채팅창이 표시되는 게 존나 좋은 것 같아. 아래로
기어이 일을 내는군.
아니, 어쩌다 지금 여길 방문하게 된 거요?
피에르를 찾고 있다고? 바우트르님께서 말씀하신 아우가 당신이요. 드디어 위대한 성에서 사람을 보냈군. 그 친구를 감옥에 넣기 위해서 말이야. 녀석에게 수염 면도형이 딱 어울린다고. 그게 벌이야? 바로 앞에 있는 야영지를 찾아가 보시오. 바운투르님께서는 먼저 가셨다고. 성미 급한 건 여전하시더군. 바운투르. 아니, 욘이 생각보다 재밌는데? 솔직히 별 기대 안 했었거든요?
동행증 뭐? 벨크루제? 이놈이 어디서 사기를 쳐?
보나마나 술값이 모자라서 통행증이라도 팔아먹으려 하나 본데. 아니, 너 갈라투르님의 망치도 들고 나왔어. 그것도 팔아먹을 작정이냐? 갈라투르님이 지금 네 꼴을 보며 관을 열고 뛰쳐나오실 거다 이놈아. 내 수염을 뽑아 심지로 쓴데도 통행증은 못 내준다.
야, 야, 너, 아유, 어휴, 이 자식이 정말.
야, 내가 똥오줌도 못 가린 놈으로 보이냐?
<laughs> 물론 내가 너한테 빌린 돈으로 주점을 좀 많이 같이 보증도 써주긴 했지만 갚는다고 했잖아 임마. 스승님의 이름을 걸고 말한다. 거짓말 아니야. 오만의 방주로 가야 한다고. 대화.
아우님, 못 볼 꼴을 보였구만.
근데 또 술 마셔? 옛날 술이야?
응? <laughs> 아니, 이건...
기막힌 양조장의 자랑 백 년을 숙성시킨다는 기막힌 술. 내 말을 잊지 않았던 거야. 챙겨왔었어. 어이구 이쁘고. 그래도 날 생각해주는 건 아우니밖에 없어. 화내거나 지불할 때가 아니지. 저 꼴통을 설득해 동행증을 얻어내야지.
이봐, 케이사르님께서 허락할 리가 없잖아.
하지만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좋아. 왕성에 확인해보자고. 그럼 확인하기까지, 잠깐만요, 마이크 내려와서 <laughs> 시간이 좀 있겠고. 거기 바운트루 수염에 딱 붙어 다니는 너 나요? 자, 됐다. 고정. 아, 좀 도와줘야겠다. 이 지진이 나랑 아무 상관없다는 걸 증명해야 하거든. 지진이 당신 탓이라고 하던데
네가 한 거지?
얘 때문이 아니래요.
케이사님께 서신을 전달하고
소용없어. 야, 지진 때문에 곳곳에 생긴 구덩이부터 조사를 하자고.
왜 그 구덩이에서 악마가 튀어나오는 거라. 슈퍼 피에르 마이트를 가져가야겠고. 다이너마이트 다 떨어졌다는데? 그러니까 내가 칼로 썰면 안 돼? 그거 꼭 필요하냐? 아, 이 사람 귀찮게 막 재료템 구하러 가라 그러네? 내가 칼로 다 썰어주면 안 돼? 뭐 악마놈들 뭐 얼마나 많다고.
어, 왜 이렇게 땅이 흔들려?
야, 모니터가 커지니까 자연스럽게 몰입감이 좀 많이 커져서 좋네요. 장난 아니요.
이 금광에 있는 건 금뿐이 아니지.
금은 나에게 중요하지 않아. 내게 중요한 건 우마늄이다. 그렇다, 그런 것이지. 슈퍼 피에르 마이트의 재료든 이 내가 발견한 우마늄인 거지. 우라늄 같은 건가봐요. 그냥 금속의 일종인가봐. 우라늄이 금속인가? 어쨌든 그런 뭐 성분의 일종인가봐. 뭘로 모아? 얘네들 썰면 돼? 죽이면 나오는구만. 아, 화질 되게 좋아지지 않았어, 님들? 화질 미친 것 같은데? 아, 뭐야, 땅 파서도 모을 수 있네. 아, 땅 파서 모으는 게 더 잘 보이네, 얘들 잡는 것보다. 이거 하나 파면 될 듯? 아, 트롤이 왜 이렇게 많아? 트롤이 아니라 오거네요, 이 친구는? 트롤이랑 오거랑 비슷한 그, 그 종류 아닌가? 약간 늑대, 개 이런 것처럼? 갸가 갸 아니야?
오, 왔나? 왔는가, 나의 우마늄.
이제부터 슈퍼 피에르 마이트를 나, 만드는 작업을 시작할 거네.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작업이야. 누가 있으면 방해되니까 저기 쓸모없는 우마르랑 같이 기다리게. 어, 그래?
어이구, 저 폭탄에 미친 놈이 진짜!
<laughs> 폭탄에 미친놈이래.
좋아, 완성됐다.
이게 바로 나의 역작 슈퍼 피에르 마이트라네. 어디 위력을 한번 시험해볼까? 자네 이리 와서 폭탄 설치하고 불 좀 붙여봐. 어, 그래.
에? 이 폭탄 크기가...
거봐, 내가 뭐랬나?
수상 구덩이들을 수색해보세요. 뭐 웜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내가 알기로 그 뭐 웜 대가리 있던데. 모험에서 아이템 중에. 이곳인가?
음, 뭔가 단서가 없을까?
얘들은 뭐야? 굉장히 큰 구덩이다. 와, 뭐야, 여우 보라색도 있어, 핑크색도 있었어요?
이 독한 기운은 엄청나게 짙구만.
뭔가가 지나간 흔적이 있대요.
진짜 악마들이 이렇게나...
웜의 흔적에서 악마의 힘이 느껴진다. 뭐 웜 하나 잡아야 되나 보네.
이건 어, 틀림없군. 웜이 깨어난 거야.
이건 틀림없는 웜의 흔적이야. 파편의 상태를 봤을 땐 이곳에서 무언가와 싸웠던 거야. 먼저 온 손님이 있었고 자네들이 찾는다던 악마 말이야. 그럼 그 친구 보고 잡으라 그러면 안 되냐?
나도 같은 생각이야.
벨크루제 그 망할 쇠붙이에 올린 악마 녀석 아직 배가 부르지 않았나 보고 잠들었던 웜을 건들다니. 비키! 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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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
아, 단순히 지진으로 생긴 구덩이라고 생각했는데
녀석 아무래도 많이 다친 것 같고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자신의 집으로 향한 게야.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은 없나. 갑시다.
먹히지나 마라 이놈아. 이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 웜의 머리가 있는 건가?
맡겨달라.
그럼 다녀오게.
이곳이 바로 웜이 잠들어 있는 곳이다.
뭐 웜이 약간 히드라, 히드라처럼. 뭐야 저거. 히드라가 아니라 그거 누구냐. 그 있는데 누구?
자네에게 내 최고의 걸작을 옮기는 영광을 주지. 발판을 준비할 테니 피에르마이트를 들고 따라오게.
하나만 두면 돼?
뭐야 씨발, 똑같은데. 뭐야? 뭐 렉 오류야 이거? 똑같은 거밖에 안 했는데. 아, 이제 저거 조심하면서 이거 옮기세요. 도도도도도. 이런 거 가까이 하면 터진다 소리지. 호도도도도도. 미친, 이러면 어떻게 옮겨? 옮길 수 있네.
나와! 나오라고!
나와!
이 쌈 싸먹을 웜탱구리 녀석!
나오라고!
뭐, 뭐야? 으아!
미친 존나 큰데? 소금 사막에서 봤던 자이언트 웜이랑 크기 비교가 안 되는데? 쟤 먹혔어 근데? 잘 가라 불쌍한 녀석. 안타깝지, 어쩔 수 없지. <laughs> 내 탓은 아니야. 니가 도발한 거다. 슈퍼 피에르마이트를 던져서 웜의 알 파괴하기. 아! 피에르마이트! 쿨 타임 언제 돌아? 아! 피에르마이트! 그냥 못 부수네? 근데 보통 알을 깨면은, 알을 깬다는 메리트로 얘들은 좀 안 나와야 되지 않냐? 알 깼는데 멀쩡히 부화하면은 왜 깨는 거야? 안 그래요? 나만 이상하게 생각해 이거? 애쉬웠나? 아직 남았구만. 어디 있지? 어, 씨발 하나 못 깼네? 저거까지 깼어야 되는데. 근데 요즘 벌레는 용암을 기어다니나봐. 아, 용이랑 나랑 뭔가 안 맞아. 내 속성이 화속성이 많거든 지금? Tripod 찍어놓은 게? 면역이 어느정도 내성이 뜨는 것 같아. 안녕. 어, 앞에 독발판도 있는데? 어우야 씨발. 왜 옮기는 거야 저거는? 저거 옮겨두면 뭐 도움이 되나?
그냥 팰게요. 뭐 뭔지 모르겠어. 그냥 패야 될 것 같아.
라차차! 피에르님이!
진짜 오케이 살아 돌아왔누.
부활할 시간이다!
오케이 살았누. 톱톱 뿜던데.
와!
뭐지?
꼼짝없이 죽는 줄 알았는데 덕분에 살았구만.
뭐지? 미친놈인가?
어떤가? 내 피에르마이트의 위력이 정말 끝내주지 않아? <laughs>
내가 뭐랬어. 지진은 분명 웜 때문이라고 했잖아. 녀석을 바삭하게 구워버렸으니 이제 다 소리 안 나오겠지. 바삭 바삭 바삭.
아이고, 바운트론 녀석의 저주가, 이, 그놈의 조동아리. 이.
나의 위대한 발명가가 운명을 달리할 뻔했잖아. 공안의 자네가 아니었으면 요니 피에르라는 위인을 잃을 뻔했어. 덕분에 지진의 원인도 찾았고 내 누명도 벗을 수 있게 되었네.
피에르님, 케이사르님의 답변입니다.
그래, 이제 자네들 얘기를 좀 해보지. 오만의 방주를 간다고 했던가?
음 그래. 서신에서도 케이사르님께서도 자네들을 도우라고 하시는군. 마검 벨크루제를 뒤쫓고 있다고 했지. 조심하게. 녀석 잠들었던 웜까지 깨울 정도의 사악한 힘이라니 녀석은 더욱 힘을 깨우고 있는 것 같아. 같이 데리고 다니는 짐승도 보내줄걸 씨발.
저, 저 배은망덕한 놈이!
아, 자 이제 마지막 구역이네요. 기약의 땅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저 위쪽은 안 가나봐? 안홍 안홍. 가자! 덜컹. 야 근데 이거 실제로 타려면 어깨 부러질 것 같은데? 저런 거? 졸라 오래 버티고 있어야 되잖아. 안녕? 저 친구 뭐야? 상대하지 맙시다. 가끔씩 카오스 던전에서 보던 친구인데.
정지! 이곳은 출입 금지 구역이오.
아! 암행어사 출두요!
기약의 땅의 통행증이라고. 그런 얘긴 듣지 못하였소.
여기 있잖아. 같이 데리고 다니는 짐승.
내가 그 짐승이다. 왜?
무쇠망치 작업장.
기약의 땅, 이 전설의 장소에 이렇게 오게 될 줄이야.
에이, 나답지 않게 감상에 빠지고 그러냐. 얼른 벨크루제나 쫓아가자, 아우님. 이곳에 케이사르님의 등명을 받은 특수조사단이 파견되었다고 들었는데, 그렇다면 조사단 캠프가 멀지 않은 곳에 있을 거야. 거기서 정보를 모아보자고. 자, waypoint 찍고 갈게요. 여기가 마지막 맵이거든? 여기서 저 마검 부숴야 돼. 우마르
어, 도와주세요. 저쪽에 비상약을 좀 가져다 주세요.
도와주세요. 오케이, 잠시만요. 뭐 좀 했습니다. 캠프에서 비상약 찾기. 빨간 약이래.
감사합니다. 덕분에 목숨을 건졌군요.
벨크루제 다시 나타나고 다 알고 있나봐 이제.
일단 진정해. 그리고 뭐 본 거 없나 자네?
짐작가는 것이 있습니다.
벨크루제는
오래전 벨크루제가 사라졌을 때
위대한 선조 에이케르와 나베르는 스스로의 영혼을 봉인하여 혹여나 벨크루제가 돌아와 생길 제약을 막고자 하셨죠. 오만의 방주에서 벨크루제를 벼려낸 분인들이니만큼 그 마법의 약점 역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얘도 수습 가능하게 싸질러 놓고 왔네.
에이케르, 나베르라.
너 배에서 막았어야 되는데 그때 졸라 약했을 텐데. 처음 영혼 먹던 시기라.
강인한 힘이 느껴진다.
우와호.
우리의 죄악이 찾아왔구나.
여기가 선조들의 무덤인가? 오싹하군.
오, 오싹하구만.
누가 잊혀진 땅을 딛고 망자의 영혼을 깨우려 하는가? 우리는 역사와 함께 묻혀진 죄인이다. 그런 우리에게 할 말이 무엇인가 이방인이야.
뭐야, 뭐 별자리세요? 몸에 왜 이렇게 점박이가 많아?
그 망치는 갈라투르의 후계자?
바운투르라고 하는군. 헌데 자네는 누구인가? 이곳 우마르의 신성한 땅에 이방인이 발을 들이다니. 악마의 냄새가 진동을 하는 것이 느껴지는군. 이제야 우리들의 과오를 책임질 때가 왔어. 주위를 떠도는 악마 처치.
괜히 깨운 것 같은데.